미안하다. 야, 대화 좀 하자!
You're that attic room, eh?
방을 빌리고 싶소. 그래.
Well, we don't have an attic room, but you can have the one on the left.
와, 너 말 걸면 버그 걸리는구나? 말 안 걸게, 잠깐만.
Make yourself at home. I'm the innkeeper.
됐다, 됐다.
It's my business to keep track of strangers.
알았어, 알았어. 야, 나 방 가서 자면 돼? 이 방이야, 저 방이야. 와, 잠을 자고 싶은데 잠을, 아, 여기서? 아, 잠깐만, 여기서 설마?
So you're the Dragonborn I've been hearing so much about.
오, 퀘스트 진행된다.
I think you're looking for this.
오, 오, 아, 존나 감동, 개감격.
I'm going to check that out. Don't let your guard down.
오, 오, 개소름 돋았어. 오, 잠깐만.
Over here.
야, 그래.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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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아, 여기 있으면 되는구나.
We need to talk.
밖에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 야, 그래.
Follow me.
됐다. 아, 겁나 뱀파이어 겁나 서럽네, 진짜. 그래, 그래, 퀘스트 진행해. 그래, 나 죽이지 마. 나 죽이지 마. 그래, 그래. 미안.
Close the door, then we can talk.
문 닫고, 미안하다. 그래. 너 시킨 대로 할게. 얘, 잠깐만.
Now we can talk.
얘는 왜 죽어있냐? 근데 나 안 죽였는데? 잘 챙길게. 미안하다. 그래. 오, 열쇠. 오, 좋아, 좋아. <laughs> 잠깐. 그래, 나 가. 나 이제 할 일 좀 할게. 와, 진짜 돌겠다. 퀘스트 진행되네. 개꿀잼. 이래서 스카이림이 이래서 재밌는 겁니다. 진짜. 한치 앞을 진짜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The Gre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I hope they're right.
제가 그 드래곤본입니다. 이제 너 나 안 때리는 거지. 오, 그래, 그래.
That's better. Let's get on the road to Kynesgrove.
너 나 안 때리는 거 맞지? 그래. 때리지 마. 아프다. 어우, 딱 가져갔네. 오, 잠깐만. 아, 야, 야, 잠깐만. 또 이런 건 또 챙겨줘야지, 또. 필요 없고. 자, 봅시다. 또 챙길 게 없나? 오, 좋아, 좋아. 오, 나쁘지 않아. 자, 어떻게든, 이렇게든, 어떻게, 어쨌든, 저쨌든, 우여곡절 끝에 퀘스트를 드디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와, 진짜 안 되는 줄 알고 진짜 시겁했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든 됐네요. 자, 그러면 다음 퀘스트 봅시다. 자, 겁나 재밌네. 1차부터. 자, 아주 스펙타클해. 아주 그냥.
자, 메인이 두 개가 떴는데 일단은 폴피리를 아른게이드 사범에게 돌려주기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위치 탐색하기. 여기 말 걸었고, 좀 장소 찝어봅시다. 아하, 여기인 것 같네. 그러면 목적지를 설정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아니요. 그리고 다시 이 사람은 어디 있니? 아, 좀 멀리 있네. 네 가지, 아, 여기 있구나. 가깝네. 여기부터 가죠. 가까운데. 자, 여기를 먼저 빠른 여행이 안 되지. 제거. 그리고 이제 목적지 설정인데 왜 설정이 안 되냐? 마을에서 안 되나 보다. 자, 그럼 일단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퀘스트 또 lag 걸릴 거야, 뭐야, 버그 걸릴 것 같아서 빠른 이동했습니다. 빠른 이동했고, 아, 여기 할아버지네네. 처음에 제가 이게 기술 용원이라고 기술 배웠던 곳이거든요. 와, 다행히 퀘스트 <laughs> 진행은 됩니다. 안 되는 줄 알고 진짜 시겁했는데 됩니다. 뱀파이어로 이제 깰 수 있어요. 네.
You've retrieved the horn of your...
네. 오,
First, Master Wulfgar will teach you the final word of unrelenting force.
와, 네네네. 기술 배운다.
When you are ready.
할아버지 빨리요. 빨리 기술 배우고 싶어요. 빨리 오세요. 오, 언제 왔냐? Hey, you. 오. 자, 일단은, 아, 142. 자, 지구력이 좀 딸리나? 지구력 하나 올리겠습니다. 또 일단 찍자. 자, 기술을 알려주시오. 배우겠습니다. 네? 아니, 왜 반응이 없지? 왜 반응이 없어요? 다시. 기술.
First, Master Wulfgar will teach you.
그래, 준비하게.
You are ready to learn the final word of unrelenting Da, which means...
그래, 이 새끼 진행을 안 해. 오, 너구나. 다시.
빨리 진행하자고. 빨리 진행하자고, 이게. 오, 잘 피해.
With all three words together, this shout is much more powerful.
됐다. <laughs> 너네 뭐 있냐?
Used
와, 이거 은근히 많이 갖고 있네. 뭔데 이렇게 잘. 오, 나중에 훔치겠어.
Master Wulfgar will now gift you with his knowledge of Dark.
그렇지. 아이고. 와따, 힘드네. 야, 이거 여기까지 가는데 이렇게 어려웠다고? 대박이지. 인사를 주고 받읍시다.
Has completed your training, Dragonborn.
안녕.
We would speak to you.
아, 그래요. 네.
Stand between us and prepare yourself.
아유, 안 움직이네. 와, 씨, 여기는 안 움직이는구나.
Few can withstand the unbridled voice of the Greybeards, but you are ready.
키가 안 맞네. 네네, 알겠습니다. 꼰대 짓은 그만하시고. 아, 클릭. 아하. 아하. 네네. 잠깐만, 화면 어두워졌잖아요. 아, 저 촛불, 아이고. 촛불 좀 켤게요. 도박기, 촛불 좀 켜겠습니다. 어두워요. 어두워요, 어두워. 네, 저 빨리 아, 참네. 이거 너무들 하시네. 알겠다고요. 빨리빨리 진행하자고요, 아저씨. 됐다.
Dovahkiin, you have tasted the voice of the Greybeards passed through unscathed.
일단 너무 어둡다. 오케이, 밝다, 밝아. 좋아. 네.
High Hrothgar is open to you.
내가 요런 것도, 요런 기술을 또 알지. 와, 완료. 와, 씨, 눈물 난다, 눈물 난다, 진짜. 더럽게 힘드네, 씨. 캡처하기. 자, 이제 여기로 집어넣고, 현위치. 우와, 존나 멀다. 하지만, 역시 스카이림은 필드 모음이 아주 이제 재미나죠. 아, 낮이냐? 엄마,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니, 왜, 농부가 왜 저한테 적개심을 드러내죠? 잠깐만, 설마. 아니지? 그래, 그치? 에이, 설마. 여기 마을 어디 마을이냐?
리프트. 설마. 야, 설마 리프트 애들도 날 적대하냐? 와, 좆되는데, 이거. 이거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다 적대면은 어떡하냐? 답이 없는데. 감옥을 하나 가야 되나? 아니, 와, 망했다, 이거. 이제 진행해 해보겠습니다. <laughs> 와, 뱀파이어 다 벗겨. 아, 이거 너 안돼. 밤에 움직여야겠다. 와, 기력이 안 차네. 쥐약이다, 쥐약. 일단 죄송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잠깐만요!
Never should have come here.
누구세요? 누구? 코드? 야, 난 얼라냐, 그럼? 새끼야? 내가 얼라냐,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왜 대뜸 공격을 하는 거야, 얘는? 되돌이지? 다리지? 아니, 왜 공격을 한, 오, 좋은 건데? 잠깐만. 의리 쪽인가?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지? 아하. 오, 오, 어디 갔냐? 아, 이거 끼고 있구나. 그냥 이거 괜찮네. 갑시다. 정말 지금 이 상황들이 좀 불안한 게 뭐냐면, 차네. 오, 이 시간대 찬단 말이야? 7시 차는구나. 불안한 게, 온 마을 사람들이 그냥 날 보면 까는 거라면, 야, 이건 얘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laughs> 정말 1회차부터 하드코어 하는 건데, 진심. 나는 마을에 들려서 퀘스트를 진행해야 되는데, 새끼들아. 너네들이 날 까면은 퀘스트가 진행이 안 되잖아. 아까 리버우드처럼. <laughs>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다는 소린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리버우드 전에는 적대가 없었거든요? 이게 내가 초반부터 뱀파이어가 된 거라, 리버우드 전마을 화이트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 리버우드 말고, 어디냐, 내 원래 마을. 여기 화이트런하고 여기 때는 전혀 적대가 없었어요. 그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린델 여기도 갔었고, 와, 그래서 지금 적대가 없었는데 지금 갑자기 리버우드만 갑자기 나한테 적대를 보이는 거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렇다. 여튼 아직까지는 1회차 폭망까지는 아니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카인즈그로브 발견.
That's the way you want it.
아, 미치겠네.
석양이 진다.
잠깐만, 야, 내 퀘스트!
That takes care of that.
야! 이게 내 퀘스트 아니야? 잠깐만. 죽이는 거 맞아? 저기요. 야, 이 새끼야. 왜 죽여, 임마? 잠깐만. 잠깐만. 그래. 위치 아, 죽여도 되나? 탐색하면 되나? 죽여도 되는 거야? 나 모른다. 야, 니가 죽였다. 어휴, 그, 눈물아 같이네.
We need to find the burial mound. Let's ask in the inn.
아! 여관에, 설마 얘 여관 주인 아니야? <laughs> 아, 이 새끼 골 때리네. 맞아. 잠깐만, 여관 주인 따로 있겠지? 아직 세이브 안 했으니까. 저기요, 주인장! 주인장! 말씀 좀 여쭙게. 아, 아까 그 새끼가 주인장 같은데. <laughs> 야, 이 개. 알겠습니다. 자, 다시. 와, 잠깐만, 너 죽이지 마. 어디서? 너 어디서 나타난 거야? 그리고 갑자기. 안 되겠다. 비장의 숲도 해야겠다. 어딨냐? 뱀파이어의 시야가 아닌데? 이름 까먹었다. 2호. 아, 아직 안 되는구나. 시간을 좀 더 보내다가 들어갔죠. 주인장! 주인장! 내가 먼저 얘기 좀 하자! 주인장! 주인장! 그렇지! 주인장! 얘기 좀 하오. <laughs> 주인장! 얘기 좀 하오. 들어와봐. <laughs> 잠깐만요. 주인장, 얘기 좀 하오. 빨리 들어와, 새끼야. 너 뒤지기 싫으면. 얘기 좀 하게. 와, 이거 시간 얼마 없는데. 잠깐만. 쫄아갖고 안 들어오잖아. 아, 다시. 야, 이렇게 머리 쓰는 게임이었어, 스카이림이?
저기, 와있구나, 너.
오케이.
아니, 잠깐, 아이씨. 야, 세이브하면 죽될 뻔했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빠르게 제가 달려서
Burn the vampire out.
마을로 들어가면은 니 나 따라오겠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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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좆됐죠? 조용한 거 보니까 이미 처리했구나. <laughs> 나 말 걸어야 돼. 아, 잠깐만. 그 방법을 좀 바꿔볼게요. 세이브는 안 하고 내 무기 중에 좀비 소환이 있거든요? 아, 무기가 아니었나? 기술 중에 좀비 되살리기가 있는데 <clears throat> 한번 <clears throat> 써볼게요. 설마 좀비로 되살려나면 나한테 말 걸어지나? 아, 헛! 일어나라! 그렇지! 말 걸어, 말 걸어! 아니, 말 걸. 아, 너 시체라서 그러냐? 저기요, 퀘스트 좀. 퀘스트 좀요. 저기요! 와. <laughs> 말이, 네. 망했습니다. 근데 얘한테 쓰고, 야, 니가 활 들면 안 되지. 병신아.
No more. I yield. I yield.
오, 그래, 그래, 그래. 대화, 대화, 대화. 항복할게, 그래. 그래. 아니요, 저기요. 나 너랑 좀 말 좀 하고 싶어요. 저기요? 얘기 좀 해요. 얘기 좀 할까요?
Good. I can use the practice. Keep your spells away.
그렇지. 방법이 없니? 그래. 나에겐 푸스로따가 있지. 그렇지. 나에겐 푸스로따가 있다. 저기요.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푸스로따! 그렇지. 말이 안 걸어지냐?
Keep your spells away from me.
와, 너 주문 맞으면 그냥 쪼냐?
Nope.
아, 일단 포스로 따로 인연을 날려버리자. 자, 포스로 따로
On guard.
너 꺼지고, 너 꺼진 상태에서, 아! 그래, 너 평화해. 저기요, 내가 맞아줄, 아유, 씨.
If that's the way you want it. Keep your spells away from me.
그래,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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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Nope.
이렇게 해놓고, 너 들어가, 제발.
That's the way you want it.
와, 풀리냐?
Nope.
<laughs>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저기 잠깐, 저, 화이트런 좀 다녀오겠습니다.